맛있게도 먹네.
휴지 없는데? 물티슈 줘?
통 들어갔어.
나 아니야.
닦을 거야.
이거 아니라고 할게.
입 주변 아빠 닦아줘.
라면 샀다. 원 없이 드시는군요. 후 해야지. 후. 그렇지. 공기를 만나게 하면 차가워져. 여보, 이렇게 살 빠졌어, 그치?
그렇게?
눈이 캥. 너무 잘 접은 것 같아, 그치?
어, 역대급이야.
안 힘들었지? 응.
무념무상. 흐른 대로 갈 뿐이요.
칠 때는 좀 배고파서 힘들었고.
어, 처음이어서.
너무 잘 쳐줬어.
그때도 안 힘들 것 같은데.
어.
오빠 한 입 먹어.
오빠 한 입 먹을래.
한 입에 반이 사라질걸?
아니야, 그냥.
많이 안 먹을게. 네네네네. 네네.
나이라 국물 좀 마시지.
네네네네네네네네.
내가 방금 뭘 본 거지?
왜? 얼마나 먹었어?
젓가락 네 거 가져가야지.
오빠 거 가져가. 내가 방금 뭘 본 거지?
수연아, 국물 다 마신 거니?
많이 남았네.
어?
응. 한 입에 3분의 1을 없앴다. 뿌듯하다. <laughs> 인체에 무해하나 드시지는 마십시오.
진짜 무해, 아까?
모르지.
오빠 청소기야?
아빠 나 국물 좀 주라.
버렸는데?
잘했어.
물어봤잖아, 그래서.
튀김우동 국물은 있어?
아니, 버렸어.
아,
어?
<laughs> 저 아니에요.
아니라고 할게.
아빠가 그랬어요.
<laughs>
난 과자 쇼핑 좀 하고 와야지. 맛있게도 먹네. 야, 나 한 입만.
엄마 것도 부탁해. 달달구리. 카땅 다 먹었지?
어, 다 먹었지.
내 걸로 먹어, 그냥. 다 먹어, 다.
오, 오빠 다 주는 거야? 라이라 입 너무 세게 닦지 마. 그거 물티슈로 입술 닦으면 안 좋은데. 우와. 마스크 써. 입술 닦으면 안 좋은데.
싫어, 나 과자 파티 하려고 먹어.
다 먹었어, 오빠야? 응.
이거는 괜찮지.
안녕. 라일이 안녕.
빠빠.